안녕하십니까. 서울문화재단 예술지원 일 팀에서 예술창작활동지원사업 음악 분야 에이비 트랙을 담당하고 있는 권회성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예술창작활동지원사업 지원신청서 제출 요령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서울문화예술지원시스템 접속은 검색 또는 서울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이 가능합니다. 스카스에 접속하셔서 우측 상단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원 가입된 아이디가 있으시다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이후로 로그인하지 않은 기존 회원은 통합회원 전환이 필요합니다. 재단 통합회원 미가입자는 새로 회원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회원의 경우 가입 시 단체 인증 절차와 대표자 개인 회원 가입이 필요하여 시간이 소요되오니 지원 신청서 작성 전에 미리 가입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하셨다면 상단 지원사업 메뉴를 클릭하고 하단 이천이십오 년 서울문화재단 예술지원 통합공모 일 차 공모 중 지원하고자 하는 사업과 트랙을 선택하여 클릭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하단 사업명과 신청 분야를 확인하고 지원하고자 하는 신청 분야를 선택합니다. 연극, 무용, 음악, 전통, 시각, 다원, 문학 등 신청 분야를 클릭합니다. 다음은 서약서 동의 여부란입니다. 서약서는 반드시 전문을 확인하신 뒤 동의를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 보기를 클릭하시거나 좌측 체크박스를 클릭하시면 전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성희롱 성폭력 예방 등에 관한 서약서, 지원 신청자 확인 내용을 반드시 확인한 후에 동의 여부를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약서 동의 후 신청 개요를 작성합니다. 지원 신청 주체 확인 후 공식 연락처를 작성합니다. 우측 회원 정보에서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회원 가입 시 입력한 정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입하신 내용에서 변경된 정보가 있다면 직접 수정 및 입력이 가능합니다. 하단의 실무자 연락처 입력 방법 또한 동일합니다. 주소, 홈페이지, 연락 가능한 이메일, 신청인 연락처 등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업 정보 입력란입니다. 신청 사업명은 예술창작활동 지원 사업이 아닌 이십오 년에 진행 예정인 사업의 실사업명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부분은 지원 신청서에 작성한 내용과 동일한 사업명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 기간은 프로젝트 진행 기간, 공연일, 전시기간 등을 작성하며 설치, 철수 기간 및 도록 제작 기간을 제외한 실사업일로 작성합니다. 사업일이 미정인 경우 예정 또는 희망하는 일자로 작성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도 예술창작활동 지원 사업의 사업 진행일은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내에 발표, 공개까지 진행되어야 합니다. 문학 분야의 경우 발간할 창작집의 제목 또는 가제로 작성 가능하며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동일하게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사업비 작성란입니다. 총 사업비는 지원금, 자부담 합계 금액입니다. 지원 신청 금액은 자부담을 제외한 실제 지원금 신청 금액입니다. 지원 신청 금액은 지원 신청서 삼 다시 이 번 예산계획의 총 사업비, 지원 신청액과 동일하게 입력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 예술창작활동 지원 사업은 자부담 필수가 아닙니다. 자부담이 없을 시 총 사업비와 지원 신청액을 동일하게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원 트랙 및 장르별 최대 지원금이 상이하오니 반드시 확인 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학 분야의 경우 총 사업비와 지원 신청액은 모두 천만 원으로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업 장소 입력란입니다. 프로젝트 진행 예정인 공연장, 전시장 진행 장소명과 주소를 입력합니다. 이십오 년 예술창작활동 지원 사업은 반드시 서울 내 공간에서 오프라인 발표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장소가 확정되지 않은 경우 희망 예정 장소를 기재 후 확정 여부에 미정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학의 경우 주소는 출판사 주소, 사업 장소명은 출판사명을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판사가 확정되지 않은 경우 희망 예정 출판사 기재 후 확정 여부에 미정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청사업 분야 작성 부분입니다. 분야, 세부 분야, 신청사업 유형을 순차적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부분은 공모 책자를 참고하시어 반드시 본인이 지원하는 세부 분야로 체크해 주셔야 하며 해당 신청사업 분야는 공고 마감 후 수정이 불가합니다. 작성 완료 후 하단, 저장 후 다음 단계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첨부 파일 제출 탭입니다. 지원 신청서를 제출하기 전에 첨부 파일이 정상적으로 열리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심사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파일 형식 대신 워드, 파워포인트, 한글 파일로 제출해 주시고 피디에프로 변환한 파일도 함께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의 파일 첨부 버튼을 눌러 생성된 새로운 창에 작성 완료된 지원 신청서 파일을 드래그하여 업로드하거나 파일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지원 신청서 파일을 직접 추가합니다. 첨부 파일은 최대 백 메가바이트까지 첨부하실 수 있습니다. 파일 선택 후 반드시 우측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웹상에 전송해야 합니다. 업로드 버튼을 누르지 않고 닫기 버튼을 누르면 파일을 첨부할 수 없습니다. 파일 첨부, 파일 선택, 업로드, 팝업창 확인 후 첨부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 기타란에는 연극, 문학 분야 선택 제출 자료 첨부가 가능합니다. 이 외 기타 장르 추가적인 첨부 파일은 심의에 반영되지 않음을 안내드립니다. 지원 신청서 파일 첨부 후 반드시 저장을 클릭하여야 하며 저장 후 최종 버튼을 눌러야 제출이 가능합니다. 첨부 파일 확인 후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누른 후에 최종 버튼을 눌러 최종 제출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신청 최종 제출 확인 방법입니다. 최종 제출 완료 후 상단 나의 사업, 나의 사업 현황 페이지에서 지원 신청 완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종 제출 후 수정 방법입니다. 나의 사업, 지원 신청, 신청서 보기를 클릭합니다. 신청서 보기를 클릭 후 우측 하단을 보시면 빨간색 제출 취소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제출된 신청서는 제출 취소를 통해 내용과 첨부 파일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정이 완료되면 반드시 최종 제출을 하셔야 하며 신청 기간 내에 반드시 최종 제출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자의 부주의로 인한 미제출은 지원 신청 마감 후 인정되지 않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SCAS 지원 시 유의사항입니다. 첫째, 공모 접수 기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접수 마감 한 시간 전 제출 완료를 권장드리며 이천이십오 년 예술창작활동지원 일 차 공모 접수는 시월 사일 금요일부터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한국 표준시 기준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접수 마감일에는 지원 신청 건수가 증가함에 따라 제출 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 일정 참고하시어 여유를 두고 제출 완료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둘째, 지원 신청액 확인은 필수입니다. 지원 금액은 서울문화예술지원시스템 스카스에 작성하신 지원 신청액을 기준으로 심의가 진행됩니다. 지원 신청서 내 지원 신청액과 동일하게 작성하셨는지 제출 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문학 분야는 총 사업비와 지원 신청액 모두 천만 원으로 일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사업 및 분야 확인은 필수입니다. 최종 제출 이후 사업 및 분야, 세부 분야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 최종 제출 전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수정이 필요한 경우 공모 기간 내 지원 신청서 제출 취소 후 수정하여 최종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확인은 필수입니다. 서울문화예술지원 시스템과 지원 신청서상의 정보가 일치해야 하며 상이할 경우 서울문화예술지원시스템 스카스상에 기재된 정보로 심의가 진행됩니다. 공고문에 첨부된 SCAS 지원 신청 매뉴얼 참고 부탁드리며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사업 담당자 혹은 SCAS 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원 신청 제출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예술창작활동 지원사업 공모 신청 시 자주 물으시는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인 증명이 있어야만 예술창작활동 지원사업에 신청할 수 있나요? 예술인 증명 없이도 예술창작활동 지원사업에 지원 가능합니다. 단, 외국 국적일 경우에는 예술인 증명이 필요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대표자가 외국인인 경우에도 예술인 활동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나요? 외국인이 개인 자격으로 신청하는 경우에만 예술인 활동 증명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단체의 대표자가 외국인인 경우에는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체 등록증 미보유 단체의 경우 지원 신청이 불가한가요? 단체로 지원 신청을 하신다면 먼저 단체 증빙 서류인 사업자 등록증, 고유번호증 등을 발급받으신 후 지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증빙 서류 발급과 서울문화예술지원시스템 가입에는 시일이 소요될 수 있으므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교 졸업 예정인데 지원 신청 가능한가요? 공모 결과 발표 시점을 기준으로 대학교 전 학기를 이수한 졸업 유예자의 경우 지원 신청 가능합니다. 국공립 문화예술기관 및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개인인데 신청 불가한가요? 소속된 문화예술기관 혹은 단체의 사업으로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소속 기관이나 단체와 관계없이 개인 자격으로 진행되는 사업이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우선 지원 사업의 선정 가능 여부에 대하여 소속 기관과 단체의 내규를 확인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십사 년에 예술창작활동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아직 사업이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지원 신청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다만 선정되실 경우 이십사 년 사업의 성과보고가 완료되어야 이십오 년 지원금 교부가 가능합니다. 반드시 서울에서 하는 창작활동만 지원 가능한가요? 서울에 거주하지 않아도 괜찮은가요? 네, 그렇습니다. 서울에 있는 장소에서 오프라인으로 발표하셔야 하며 거주지 혹은 단체의 소재지는 서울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어느 트랙을 선택해야 할까요? 예술창작활동 지원 사업의 A트랙은 첫 발표 이후 오 년 이내의 활동 경력을 가진 예술가와 단체를 지원합니다. B트랙, C트랙의 경우 활동 경력 육 년 이상의 예술가, 단체 중 트랙별 지원 목적과 대상을 확인하시고 고려하신 후 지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원 신청 전 반드시 공모 안내 책자와 트랙 선택 가이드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개 이상의 장르가 결합된 프로젝트를 계획 중입니다. 어느 분야로 신청해야 할까요? 신청자분이 생각하기에 가장 중심이 되는 분야가 무엇인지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지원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원 신청한 분야에서 심의가 진행된다는 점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르별 지원 신청서 양식이 다른가요? 공연예술, 시각, 다원, 문학 분야의 지원 신청서 양식이 상이합니다. 지원 신청서를 작성하실 때에는 반드시 지원 신청하고자 하는 분야의 양식을 다운로드받아 작성하셔야 합니다. 신청하시는 분야의 지원 신청서 양식을 사용하지 않거나 이십오 년 지원 신청서 양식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행정심의에서 탈락할 수 있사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 예술창작활동 지원사업 A트랙으로 지원 신청하였습니다. 어떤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하나요? 결과 발표 이후 A트랙으로 선정되신 예술인 단체는 첫 발표에 대한 증빙자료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 대중에게 공개적으로 발표한 증빙자료를 개인 예술인의 경우 본인 경력, 단체의 경우 대표자 본인과 단체 경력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동일한 주체가 예술창작활동 지원사업 내에서 두 개의 분야의 지원 신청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일 차 공모 안내 책자에 기재되어 있는 중복 신청 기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자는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프로젝트에 참여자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 개인 프로젝트로 지원 신청 가능한가요? 다른 사람의 프로젝트에 참여자로 기재되어 있지만 나의 프로젝트 혹은 내 단체의 프로젝트가 다른 경우라면 지원 신청 가능합니다.
단체의 대표자입니다. 단체의 프로젝트와 대표자 개인의 프로젝트 모두 신청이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단체의 프로젝트와 대표자 개인의 프로젝트 중 하나만 선택하시어 신청하셔야 합니다. 청년예술지원사업, 원로예술지원사업은 예술창작활동 지원과 중복 신청이 가능한가요? 청년예술지원사업은 예술창작활동지원사업과 중복 신청이 불가합니다. 지원 대상을 확인하시고 택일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예술지원사업의 경우는 예술창작활동지원사업과 동일한 내용으로 신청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중복 신청 가능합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도 현재 공모 신청을 받고 있는데 동일한 사업으로 두 기관 모두 신청 가능한가요? 신청 가능합니다만 동일하거나 유사한 사업으로 한국문화예술위원회와 서울문화재단에 동시에 선정되는 경우 하나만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주로 묻는 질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해당 분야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